네, 안녕하세요. 유튜브 창입니다. 오늘 온 곳은 어, 정평동의 어, 현대타운에 왔습니다. 아, 오늘 지금 샤시 이제 시공할 거고요. 시공하면서 아, 여러가지 어, 좋은 점 그리고 뭐 장단점 그런 거 설명해 드릴 건데요. 앞으로 보시면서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어, 제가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현장에 왔는데요. 어, 지금 요거는 뒷방인데, 어, 이쪽에 보시면은 이쪽, 어, 확장방이세요. 그래서 이쪽하고 여기가 지금, 예, 어, 스티로푸지는 그나마 좀 잘 들어가 있는데, 어, 요쪽에서 이제 요 앞부분, 요 앞부분을 이제 또, 예, 그 단열 처리를 할 겁니다. 단열 처리를 해서, 예, 확장방을 좀 추우시다고 해서, 그래가지고 안쪽에 폼도 다 쏘고 해가지고, 예, 작업을 할 거라, 예, 지금 여기 와 있고요. 그리고, 예, 예, 지금 보시면 여긴 지금, 예, 주방, 주방에 지금, 예, 작업하려고 틀 설치, 설치하려고 하고요. 이건 뒤쪽, 예, 뒤쪽 방입니다. 뒤쪽에도 지금, 어, 상부 쪽, 하부 쪽하고, 예, 지금 상황 봐가지고 가내를 맞추고 있는 상황입니다. 요거 다 되고 또 확장 다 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 앞쪽 부분은, 어, 지금 보강 작업하고 있고요. 네, 앞쪽에 보시면은 요런 칩, 네, 요런 칩을 꼭 쓰셔야 그래야지, 어, 안에 부식이 안 되거든요. 안쪽에 보통 이 나무를 많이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런 플라스틱을 쓰셔야 안쪽에, 어, 부식이 안 되겠죠. 그래가지고, 어, 확실한 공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보통 나무를 쓰시는 분들이 정말 많죠. 그래서 요런, 예, 칩을 꼭 쓰셔야 되겠죠. 네, 지금 보시는 거는, 예, 고인목으로 인해 가지고, 어, 정확한 시공을 하기 위해서, 어이구, 다 떨어졌네. 정확한 시공을 하기 위해서 지금 고인목을 받치고 있습니다. 예, 지금 받치는 상태고, 밑에 쪽 보시면은, 네, 보이시죠? 이렇게 넣어서 나중에, 어, 폼을 싸게 되는데요. 폼을 싼 다음에, 예, 그러면은 벽하고 샤시하고, 예, 붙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겠죠.
네, 지금 한창 공사 중인데요. 어, 여기는 거의 올 공사를 하는데 저희는 샤시만 들어갔습니다. 여기 옆에 보시면, 어, 지금 여기 뒷방인데, 어, 앞쪽에 이게 확장하셨더라고요. 그래서 확장방인데 확장이 너무 춥다고 하셔가지고 그래가지고, 음, 지금 공사는, 예, 샤시는 다 올렸는데 요 안쪽에, 예, 안쪽에 폼하고 다 충전재를 넣어드리고 그 다음에 벽에 한 번 더 요렇게, 어, 그, 어, 보드하고 그리고 안에 보면은, 예, 단열재가 들어가 있습니다. 요 안쪽에, 예, 여기 바로 안쪽에 단열재가 들어가 있어 가지고 단열재까지 다 포함해서 그래가지고 작업을 해드렸고, 이거는 그냥 샤시 할 때, 어, 하는 거라 가지고 저희가 재료비 그냥 십만 원만 받고, 예, 이거 작업을 해드렸어요. 이 작업 같은 경우에는 보통 목수분 부르시면은 한 사오십 분 거의 기본적으로 나오거든요. 나오는데 여기 위에까지 해가지고 보시면은 하도 춥다 그러셔가지고 그래서 지금 밑에 부분까지 해가지고, 예, 단열 처리를 완벽하게 해드렸어요. 이렇게 해드려야 확장방이 안 춥거든요. 여기도 뜯어보니까 안쪽이 많이 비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비어있는 부분들을 다 메꿔 드리고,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네, 단열 작업을 해드렸습니다. 네, 요거는 자동 손잡이 들어가 있고, 이렇게, 네, 문 닫으니까 조금 더 잘 보이죠? 네, 지금 공사 중이라 가지고 일단, 네, 약간 흔들릴 수도 있는데, 네, 감안하시고요. 네, 전반적으로 이런 식으로, 네, 보드 작업을 했습니다. 이 폭은 이백오십 바라 가지고 바깥에부터 여기부터 여기까지 한 이백오십 바 나옵니다.
네, 이런 식으로 해드렸기 때문에 어, 겨울에 절대 추울 일이 없죠. 예, 이 작업도 샤시할 때 같이 하시면은 그냥 재료비만 받고 해드립니다. 하여튼 나중에 필요하실 때 이런 거는 예, 얘기를 해주시면은 저희가 작업을 해드리니까 어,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 얘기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